여러분, 뉴턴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도 중력을 모를까요? 사과 한 개가 떨어지며 중력의 법칙이 밝혀졌죠. 그런데 뉴턴이 없었다면 우리는 중력을 어떻게 이해했을까요? 천칠백이십칠 년 삼월 이십일, 아이작 뉴턴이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는 중력의 법칙을 밝혀낸 위대한 과학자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학의 기초를 만들었죠. 하지만 만약 뉴턴이 없었다면 우리는 중력을 더 늦게 이해했을까요? 뉴턴이 발견한 만유인력의 법칙이 없었다면 우리는 사과가 왜 떨어지는지, 달이 왜 지구 주위를 도는지 더 오랫동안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. 우주 로켓, 인공위성, 지피에스 기술이 지금처럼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? 그런데 이런 기술의 바탕이 된 것이 바로 뉴턴이 발전시킨 미적분입니다. 뉴턴이 없었다면 과학이 백 년 늦어졌을까요? 우리는 중력을 어떻게 이해하게 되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오늘도 역사 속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역사 이야기를 함께 해주세요. 내일 또 만나요.